자, 안녕하십니까. 북쪽의 응원깡패 박부장입니다. 자, 오늘 시월 육일 일요일 K리그 삼십삼 라운드 에프씨서울 대 광주에프씨 경기. 자, 광주에서 경기 있고 지금 일단 상황 왔습니다. 일곱 시 십 분 정도 됐고 여덟 시 반에 수호신 버스 타고 오늘 저는 원정길을 떠납니다. 일단은 수호신 창고 가서 응원 장비 좀, 좀 챙기고 그러고 수호신 버스 타겠습니다. 휴게소 왔습니다, 여러분. 탄천 휴게소입니다. 탄천 휴게소. 탄천 종합운동장이 아니고 <laughs> 탄천 휴게소. 아, 이거 다 이거 김밥이랑 이거 있어갖고 라면 하나 이렇게 해갖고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갖고. 응. 버스 탔는데 이렇게 김밥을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아, 뭐 늘 항상
어, 또 받은 거예요?
감, 가, 감사드립니다. 아니, 우리 라면이라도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되게 기적의 경기이다.
먹어. 라면이 정안역에서 못 따라간다. 자, 탄천 휴게소에서 김밥과 라면을 먹고 다시 버스를 탑니다.
경기장 도착했습니다. 와,
와, 와. 나가요?
대신 다 했습니다. 잘 놔둬.
잔디 오빠 저거 봐봐. 저거 뭐야? 저거 해놓으라 하려고 하는 거야, 저거?
코치님 너무 심각한 거 아니에요, 잔디가? 이 상암보다 너무 더 심각한데?
나 저런 잔디 처음 봤어.
경기장 응원 세팅하고 일단 롯데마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삼십삼 라운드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고 이제 스플릿 라운드까지 총 여섯 경기, 오늘 경기 포함해서 남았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저희가 승점이 오십 점, 울산 일 위가 오십팔 점, 팔 점 차고 오늘 경기가 동시간대에 다 이루어지는데 오늘 이기면 저희가 리그 삼 위까지, 삼 위까지 볼 수 있는 경기라 오늘도 저희 수호신 여러분들과 함께, 서울팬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응원해야 됩니다. 그냥 죽을 각오로 뛰어야 돼. 박 부장도 최선을 다해서 응원을 할 겁니다. 제가 올 시즌 개막 광주전부터 시작해갖고 코리아컵까지 전 경기를 직관을 했거든요. 아, 굉장히 좀 빡셌는데 여섯 경기 남았고 이제 다섯 경기, 오늘 경기 빼면 다섯 경기 남았는데 올 시즌 한번 전 경기 직관 노려보겠습니다. 롯데 아울렛. 아, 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오오오 지켰나요?
알았어. 아, 그냥 전체적으로 셰프가 이 새끼 뭐 쓸 데 있어?
저 제 제 제 재준이랑 그 뭐야 지난번에 동 동성로도 갔었고 뭐 이태원도 같이 놀고 이러다 보면은 뭐.
아, 오케이. 야, 씨발. 야, 진짜.
가면 뭐해? 아니 이 형이 어떤 여자랑 말하고 있다가 막 그냥 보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남자친구 있냐고.
아, 그랬어?
아 저 형 여자친구 없는데 뭐 번호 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막 아니야 보내 보내 막 이러고.
병신, 씨발.
아니 원래 집에 가려고 했었어 그분.
어, 기업 번호 따서 줄라 그러니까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지웠잖아.
아, 병. 아, 병신, 씨발.
그래서 네가 연락했잖아 근데.
아, 땄는데 지웠어?
야, 개새끼, 야, 너 팩이라고 야, 야, 씨, 너 그러면 안 돼, 임마.
필요 없대잖아. 필요 없대잖아.
좋아! 아, 오늘 목소리 좋아, 좋아.
박스 해줍시다. 때려!
고!
오션! 루카스 실버! 루카스 실버!
좋아!
서울이 왔다! 서울이 왔다!
아!
광주가 와라! 서울이 왔다!
아!
광주 나와라! 서울이 왔다! 저자! 함께 뛰자! 에프씨 서울!
근데 왜 보는지 몰라. 옵사이드 아닌지 보는 건가?
됐어, 됐어.
경기가 끝났다고.
상암 도착했습니다. 하, 뭐 죄송합니다. 승점 삼 점을 챙겨갖고 서울로 복귀를 했었어야 되는데 응원이 많이 부족해서 일 점도 못 챙기고 복귀했습니다. 원정 다녀오신 수호신 서울팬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상위 스플릿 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